우리 아들 차 조수석에 아가씨가 타 있습니다.
주유소로 가고 있는데 앞에 아들차가 있더라고요.
우리 센녀님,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아, 우리 센녀는 이제 완전히 한 달 넘게 안 타다가 오늘 저랑 같이 타고 나와봤습니다. 날씨가 추운 것 같으면서도 근데 짧게 달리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 한 달 만에 타니까 이상하지 않아?
너무 이상해. 적응 안 되네.
적응이 안 돼?
네, 오랜만에 타서 적응이 안 되는 센녀와 함께 주유소에서 동생들을 만나 주유를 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합시다, 여러분.
너도 잘 봐.
갈게요.
오케이. 당신 가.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알라뷰K입니다. 자, 오늘 1월 13일 토요일, 날씨가 그래도 상대적으로 조금 따뜻하다고 해서 또 이렇게 오랜만에 센녀와 함께 나와 봤습니다, 여러분. 자, 겨울이 점점 깊어지고 있어요. 자, 겨울이 깊어진다는 건 봄이가 열심히 오고 있다는 거. 자, 오늘 센녀와 함께, 그리고 스천 타는 동생, r1 타는 현태 동생과 함께 바이콩즈로 한번 라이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 오랜만에 배기음 들으니까 어떠셔?
아, 좋지. 근데 몸이 기억을 한다, 진짜.
<laughs>
나 걱정했는데 몸이 기억을 해.
누나 한 달 넘는 거 아니에요?
한 달 넘었지.
어.
그러니까 어제 누나가 안 탄 지 한 달 됐는데 설마 타는 거 까먹진 않았겠지 걱정하더라고.
<laughs>
안 추워서 딱 좋아! 당신 추우면 내가 뭐 해?
아니야, 괜찮아. 아직은.
우후!
당신 바이크 배기음이 오랜만에 타줘서 그런가 쾅 그러는데? 어? 왜 이제 타졌어? 쾅 소리.
아,
아,
아니, 몇 번 탄다는 게.
아니 같은 식산인데 당신은 아크라포빅이고 난 요시무라잖아. 그러니까 배기음이 옆에서 타고 있는데 쾅! <laughs> 이제 공주에 다 왔습니다.
신호 조심, 신호.
어이.
아, 괜찮아. 나 쉬는 게 나을 것 같아, 한번. 아, 아우, 손가락아, 씨.
<laughs>
아우, 씨.
아, 뭐야.
아.
아싸, 온몸 털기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온몸 털기! 따따따 따따.
<laughs>
아, 누구한테 이렇게 빌어.
아니, 저 아저씨가 부산을 쳐다봐.
<laughs> 아, 근데 이렇게 온몸 털고 그러면 좀 나아, 그지?
어, 풀렸어.
자, 가자. 한번 털었으니까 갑시다.
여러분, 바이크를 정말로 재밌게 타는 방법이 뭐인 줄 아시나요? 지금처럼 추워도 즐겁게 웃고, 여름엔 더워도 즐겁게 웃고, 차 막혀서 힘들 때도 즐겁게 웃고, 이렇게 웃으면서 타는 게 바이크를 정말 즐겁게 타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웃으면서 바이크를 타시죠.
와, 우리 계속 달리니까 몸이 동태가 돼가는 것 같아, 동태.
아, 춥다.
아, 이제 나도 춥다, 이제. 와, 몸이 얼어가고 있어.
아, 추워, 추워.
와.
아, 추워, 추워. 아, 춥다.
바로, 바로.
어, 바람 왜 이렇게 세?
와, 여기 바람 미쳤네. 와. 저기에서 오른쪽으로 석장리 박물관 잠깐 들렸다가 화장실 갔다가.
예.
아, 겨울 강변을 달리는 우리 세녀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자, 석장리 박물관 한국 구석기 첫 발견지라고 합니다. 여기 공주에 오시면 석장리 박물관이라고 좀 예쁘게 잘 돼 있는 곳이 있어요.
금강변을 끼고 이렇게 구석기 시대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석장리 박물관입니다. 화장실이 어디야?
여기다 대야 되겠는데, 그냥?
아, 화장실이 어디 있냐, 근데?
화장실 저기 안에 있네요.
왜 이렇게 멀리 있대요, 화장실이?
왜 이렇게 뻥뻥 돌아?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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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리. 자, 여러분, 몸이 동태가 돼가는 걸 막기 위해서 여기 석장리 박물관에서 잠시 쉬다 가겠습니다.
아우, 아우, 손가락.
욕하시는 겁니까?
아닙니다.
<laughs>
저 욕 안 해요. 욕을 못하는 사람이에요.
오, 따뜻하다.
욕을 못하는 사람이라고? 아우, 야, 라이더 한 분만 남, 지금까지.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천안에서 60, 한 3, 4km를 달려 바이콩즈 카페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겨울에 과연 바이콩즈에는 어떤 라이더분들이 오셨는지. 아우, 저 추운 데서 막 달렸더니 따뜻한 커피가 아주 생각이 나는. 자, 과연 바이콩즈에는 생각보다 라이더분들이 많이 없으시네. 난 그래도 어느 정도는 바이크가 있을 줄 알았는데.
정면에 나가는 걸로 하려고.
나가는 쪽으로 세우면 되지.
여기 아니구나? <laughs> 얼로 돼요?
우린 <clears throat>
어디다 댈 거야? 일로 와. 편해, 나갈 때.
이쪽으로.
나갈 때 편해.
자, 여러분들 바이콩즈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도 라이더분들이 꽤 있을 줄 알았는데 역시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그래. 우리가 미친 거라니까?
자, 바이콩즈에서 따뜻한 커피 한 잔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갈 때 조심해야 돼.
아직도 준비 안 해요?
어.
현태야, 현태야, 갈게. 반가웠다. <laughs> 먼저 갈게. 반가웠어.
다시.
<laughs> 야, 여기 간판 이름 봐봐. 이 먹고. 여기 왜 이렇게 맛있는지. 이거 먹고, 이 먹고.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바이콩즈에서 작가님께서 멋진 사진을 선물로 찍어주셨습니다. 작가님, 감사합니다.
오, 범블비! 오, 센요!
네, 직진할게요.
직진? 여기서 오른쪽으로 빠져야 돼. 직진하면 전용도로야.
아, 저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유튜브 각을 만들어 주려고 그랬어 또.
죄송합니다.
오케이. 아유, 경찰 에스코트 받을 뻔했네. 자, 이렇게 한 달 만에 센녀와 함께 라이딩을 마치고요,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오랜만에 날씨가 추웠지만 그래도 바이크가 있기 때문에 함께 할 수 있다는 거 좋지 않습니까?
좋죠?
애들이 다 컸기 때문에 이제 당신이나 나밖에 없어. 서로 등허리 긁어주고 팔 주물러주고 함께 해야 돼.
그러니까 나한테 잘해.
네, 알겠습니다.
응. 그래야지 내가 당신 등도 긁어주고 밥도 차려주고 옷도 빨아주고.
아무튼 항상 이런 얘기하면 기승전결 나한테 잘해. 알겠습니다. 당연히 꾸벅꾸벅 잘하겠습니다. 이제 집이 텅텅 비일 수도 있어.
근데 우리 둘이 있어도 더 좋잖아. 왜 그래, 새삼스럽게.
아, 그래? <laughs> 아, 그래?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한겨울 조금 추웠지만 그래도 그렇게 힘들지 않은 겨울 라이딩을 하고 잘 무복 도착을 했습니다. 자, 올 1년 벌써 해가 바뀐 지 13일이나 지났습니다, 여러분. 자, 연초에 세우신 계획들 잘 실행하고 계시죠? 자, 앞으로 알라뷰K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라뷰K 영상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센녀씨 인사해주세요.
네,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이제 늦게 인사드려요. 일찍 드렸어야 되는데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자, 부자 되세요.
자, 알라뷰K 영상은 계속됩니다, 여러분. 자, 지금까지 알라뷰 K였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바이.
빠이.